안녕하세요. 오늘은 멋진 중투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촉수는 4촉이고 키는 한 10에서 12cm 정도 됩니다. 황색이 아주 아름다운 그런 난초입니다. 올해 신화는 한 8cm에 0.6cm 정도로 그렇게 자랐습니다. 무늬도 아주 잘 들었습니다. 육질도 좋고 튼튼한 난초입니다. 일부 잎장을 보면은 입변성 변들이 참 많습니다. 이렇게 저는 이거를 키우면서 조금 단엽성으로 좀 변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조금 가지고 있었는데 아직까지는 그렇게 안 되고 있습니다. 이런 거 보면은 단엽성으로 이래서 아주 보기가 좋는데 이런 건 또 꽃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그런 난입니다. 뭐 예전에는 난들이 참 비쌌었다 아닙니까? 뭐 오래 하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요즘은 그래도 중투도 난값이 많이 떨어져서 소장가들이 조금 키워볼 만 할 겁니다. 이제 중투 분야에서 유독 이제 개발이 안 된 게 꽃 종류들입니다. 기껏해야 지금 뭐 중투와 소심 뭐 그런 종류인데 이걸 앞으로 중투에서 많은 꽃들이 이제 발견되리라고 봅니다. 중투 두화라든지 뭐 중투 두화, 뭐 복색, 중투 두화 소심, 뭐 중투 복륜 두화, 뭐 이런 중투 복륜 두화가 아니고 복륜 두화, 뭐 이런 여러 가지 그런 꽃들이 개발될 가능성이 아주 높은 분야가 이 중투입니다. 그래서 여기 앞으로 조금 주목을 하시고 값이 많이 내려갔으니까 종자성 조금 괜찮은 난들을 사다가 좋은 꽃을 한번 피워보시면 아주 크게 인기몰이를 할 수 있는 그런 분야가 이 중투 분야입니다. 아직까지 사람들이 여기에 좀 눈을 안 뜨고 있는데 물론 그런 관심이 없겠지만은 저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꽃이 될 만한 위주로 중투를 뭐 가지고도 있지만은 또 구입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 이 분야가 재미있을 겁니다.
중투에서 또 뭐 원판나도 나올 수도 있는 거고, 중투 원판화 뭐 여러 가지 꽃이 그렇게 있으니까 좀 저렴하고 좀 가능성 있는 그런 난들을 구매하셔서 꽃을 한번 피워 보시면은 아주 좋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난도 꽃에 대한 기대를 크게 하고 있는 그런 난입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